이천십구 년 기해년 축이죠. 어, 말 그대로 축이라는 소의, 어, 소라는 어, 동물은 부지런, 그리고 또 사람한테 희생을 하면서 다산적으로 이뤄질 수 있는 게 축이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가 또 꿈에 보이는 게 소가 보이면 조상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거는 이 축띠, 축은 어, 말 그대로 내가 탄생할 때부터 보이지 않는 어, 업이라는 게요. 두 가지 업이 있어요. 내가 죄를 많이 졌다 업이 아니, 업이 있고, 또 한 가지 보이지 않는 숨은 천량을 좀 탁월한 거. 우리가 돈도 업이죠. 횡재하고 똑같은 게 업이라 그래요, 우리가. 근데 이 축띠는 항상 부지런함은 있는데 인생이 굴복이 엄청 많아요. 극과극. 잘 될 때는 엄청 잘 돼. 안 될 때는 한없이 떨어지는 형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축띠, 이 축은 조금 어떤 거 사람이나 내가 사업을 한다 아니면 어떤 내가 뭐를 추진할 때는 한 걸음을 조금 물러서라. 조금은 성격 자체가 좀 급해요. 순화, 소가 되게 순해요. 근데 이 띠 상태에서는 너무 내가 꼭 해야겠다 하는 걸 너무 전진하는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경고망동도 있지만 또 자기 숨은 고집이 너무 세서 이 고집을 때문에 꼭 중요한 거를 잃고 중요한 사람도 잃게 되는데, 이천십구 년 기해년 정축생 천구백구십칠 년생이에요. 근데 이 정축생은요, 학생으로, 어, 학생도 있고 일반적으로 내가 하고자 하는 뭐 빨리 내가 사업가 프리랜서 되는 사람도 많아요. 근데 이 정, 어, 정축생이 작년수가 학업 문제, 모든 문제가요, 뒤쳐가요. 내가 하고자 하는 운에 보이지 않게 정축생 같은 경우는 어, 삼 년을 내리막을 타요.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에까지 학업이나 내가 무슨 말 그대로 내가 재수를 했어. 근데 재수가 안 돼. 또 내가 다른 데 운기를 다 편입을 하고 싶어. 편입이 힘들어. 왜? 학업원이 이천십육 년도에 내가 학업운을 잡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 정축생이 삼 년의 학업, 내가 하고자 하는 내가 말대로 어떤 시험이나 자격증 모든 게 되지를 않기 때문에 올해는 이천십구 년도에는 제자리 걸음, 새로운 시작이야. 그 대신 이 내가 하고자 하는 학업이 있으면은 올해 새로운 대비를 해서 시험에 대학교가 되건 뭐가 학업을 바뀌었을 때는 조금은 올해는 시작하니까 올해 이천십구 년도 기해년에 학업이나 내가 하고자 하는 운이 안 되면은 꽝이야. 학생이 본분에. 그리고 또 자격증 문제, 취득 문제 이런 것도 좀 힘든 해고, 또 을축생 천구백팔십오 년생이에요. 이 소띠는요, 남녀노소 아까 내가 얘기했죠. 소띠는 숨은 고집이 세다 그랬죠. 숨은 고집이 세요. 그래서 남들 때 싹 어, 옛말에 이런 말이 있어요. 말 한마디에 천년빚을 갖고 말 한마디에 사람을 죽일 수가 있어. 근데 이 을축생 소띠 같은 경우는 숨은 고집이 너무 세서 이천십팔 년에 무술년에 보이지 않게 자기가 꼭 해야 된다는 고집성으로 너무 강하게 갖고 있다 보니까 운기가 생각만큼이 안 되다 보니까 올해는 더 내가 더 크게 해야지. 사업을 한다, 장사를 하는데, 아니면 내가 어떤 말대로 취업 문제에서 더 업그레이드에 되던 취업을 내가 이동을 한다, 변화를 한다 그랬을 때는 조금 올해는 운기가 되게 안 좋아요. 그러니까 올해는 말대로 돌다리도 두들겨 봐라. 내가 어떤 사업을 하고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내가 이전하지 말고, 내가 또 확장하지 말고, 그런 해가 올해가 어, 갑자생이고요. 또 음, 계축생 천구백칠십삼 년생이죠. 마흔일곱 됐어요. 근데 이분은 올해 축이 마흔일곱에는요 성주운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성주운은 어, 되게 좋다 그러기도 하고, 우리가 럭키 세븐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일, 일곱, 칠이라는 숫자를 되게 잭팟 터지면 따라따라 갖고 세 개, 네 개 따락 떨어지잖아. 잭팟 터지는 애. 올해는 금전의 운, 투자성을 할 때는 분명히 운기가 있어서 내가 업그레이드 인생 시작이 되는 애. 뭐든지 발판, 마, 노후를 대해서 내가 어떤 부동산 문제 아니면은 내가 어떤 매매물을 바꿔서 새로운 더 업그레이드 시키던가. 또 한 가지 또 뭐가 있냐, 내가 사업을 한다, 장사를 한다 했을 때 동서남북에 문은 열려 있는데 사람이 좋은 게 있으면 악함도 있어요. 다 좋지는 않아요. 근데 마, 마흔이가 계축생 천구백칠십삼 년생이 보이지 않게 삼 년 내리막이야. 보이지 않게 이천십칠 년도까지 이천십오 년 십육, 십칠이 내리막을 좀 타야 돼요. 어떤 내리막이냐? 금전으로 걱정, 가정을 가진 사람은 깨져야 되고, 또 자녀의, 자녀 때문에 보이지 않는 순신, 근심, 걱정을 가졌는데 마흔일곱 계축생이 올해는 삼 년 시력을 내리막을 타면서 이 기해년에 이천십구 년에는 운이 상승이 돼요. 근데 이 상승할 때는 뭐를 하냐? 내가 이쪽에 너무 장사를 해서 망했어. 사업을 했는데 내가 생각만큼의 내가 안 됐어. 근데 움츠라고 있죠. 그러다 보면 모든 게 더 움츠러지는 애인데 올해는 조금 어떤 거에 내 생각에 미달을 갖지 말고 더 얻고, 내가 삼 년을 내리막을 탔으니까 올해는 온기를 가지고 뭐든지 새로 시작하는 게 새 출발은 아니에요. 하는 거는 변동, 변화는 안 주는 게 좋고 운이 좋기 때문에 올해는 뭐를 시작을 할 때는 조금 제삼자의 운기에 조금은 좀 어떤 사람의 어, 커뮤니케이션을 좀 해서 조금 경험담 아니면은 노하우 요거를 조금 업그레이드 시켜서 올해는 내 운을 잘 이용을 하면 제, 최고 좋은 운이에요. 그 대신 어, 우리는 음력으로 얘기하지만 양력으로 일월, 이월, 삼월까지는요 아직까지 운이 안 살아나요. 수생이 안 돼요. 그러면 우리가 항상 하는 말에 만동화 꽃이 핀다면 봄이라고 얘기하잖아요. 봄 시기에 지금서부터라도 이, 삼 개월 동안 어떤 거를 좀 하겠다, 추진을 하겠다, 아니면 사업, 장사, 아니면 학장, 어떤 거를 내가 꼭 문서나 뭐로 하겠다 했을 때는 이거를 조금 신중하게 생각해서 삼, 사, 삼월이 지나면서 사월부터 신중하게 생각해서 오월, 유월, 어, 칠, 팔월, 삼복 여름이 되기 전에 뭐든지 시작해야지 조금 후반기에 무척 좋은 운기를 좀 가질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신축생 천구백육십일 년생이에요. 이런 분은요, 신축생은 남녀노소 할 거 되게 부지런하신, 부지런하신 분이야. 뭐 우리가 아침에 어 우리가 옛날 분들은 동이 트기 전에 새벽 뭐 여름과 봄, 여름 틀리잖아요. 근데 대개 보면 옛 어르신들은 아침 저녁 열 시에 자고 열 시 전에 자고 새벽 네 시면 일어났어요. 그리고 소를, 소를 아침에 해가 뜨기 전에 밭을 갈고 했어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신축생 육십일 년생 소띠는 되게 부지런함이 많아요. 그리고 이런 분들은요, 보이지 않게 숨은 고집도 있지만 숨은 내가 욕심이 많은 띠예요. 오십구 세가. 근데 이분, 이런 분은 오, 작년, 어, 무술년이라 그러죠. 근데 무술년에요, 보이지 않게 손재가 많은 애예요. 믿은 사람 그때 발등을 지켰다. 그리고 생각지도 않는 간재, 시비, 어떤 사람의 말다툼, 또 내가 부부가 있으면 서로 오해로서 잘못하면 부부의 금이 가는 애예요. 뭐 올해 작년에 금, 금이 가면서 보이지 않게 안 좋았기 때문에 뭐 올해가 뭐겠어요. 말 그대로 작년에 아픔도 있고 작년에 잘못하면 이게 모든 게 파산이라는 애예요. 그러니까 경거망동은 내 가정적, 또 보이지 않게 사업 파트너, 또 한 가지입니다. 내가 조직생활에 융합적, 윗사람의 귀를 좀 열고 밑에 사람들의 고개를 숙이지 않은 이런 해가 돼야 되지. 오십구 세 신축생이 올해 기해년에는 무척 보이지 않게 시끄러워요. 그리고 또 내가 무슨 일을 저질러서 시비전쟁, 이게 더 업그레이드 되면 관재수, 시비수가 된다. 그러니까 조금은 올해는 사람을 조심하고 내가 마음을 조금 돌다리를 두들기듯이 조금 안정하는 게 제일 좋은 해고요. 근데 올해 기축생에 천구백사십구 년생 일흔하나, 이, 이, 이 기축생 같으신 분들은요, 항상 보이지 않게 내 거를 대비하는 스타일이에요. 내가 내일 할 것도 오늘 대비를 할 수가 있고 모레 할 것도 대비를 할 수가 있어요. 그 대신 저 작년 무술년에는 병고가 들었어요. 이분이. 보이지 않게 내가 병원에서 두루너 있는 애야. 잘못하면. 그리고 몸에다가 크게 칼을 댈 수가 있고, 아니면 내가 어떤 크게 어떤 어 내가 어떤 부분이 나, 나빠서 좀 하기 좀 말려 평생 약을 먹을 수도 있는 애예요. 그래서 작년수가 어, 보이지 않게 인사를 듣는다. 인사는 뭐냐? 병고라고 들어요. 병고라는 것은 내가 많이 아파서 병원에 입원하고 있어. 그러면 사람들이 병원 와서 괜찮냐? 어떻냐? 물어보는 애죠. 그러니까 작년 어, 무술년 칠십 세는 무척도 변고가 많이 들고 안 좋은 해기 때문에 이 기축생 같은 경우는요, 올해는 뭐든지 작년보다는 올해는 변고는 면할 수가 있어요. 기력적 어떤 좀 조금 변고가 드는 해를 조심하시기 때문에 올해는 일흔하나는 어, 이천십구 년도에는요, 작년보다 올해는 좀 많이 좀 마음적 안정을 좀 찾으시고, 내가 사업을 했을 때도 조금, 어, 내가, 내가 믿을 수 있는 사람한테 모든 변화를 주면서 좀 안정권에 건강을 지켜라. 그러니까 건강의 재산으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나서 또 정축생 소띠가요, 천구백삼십칠 년생이셔요. 네, 이 축이요, 어, 삼재셔요. 근데 축, 축은 모든 삼재가 다 들어오셨어요. 근데 삼재띠인데 올해 정축생 소띠 삼재가 무척 안 좋습니다. 어, 이 삼재수가 조금은 어딘가 모르게, 어, 사람의 운명을 죽는다 산다고 판단을 할 수가 없는데, 올해는 뭐든지 올해가, 어, 기해년, 이천십구 년 기해년 해운년단이 병이 나던가 아니면 어떤 분쟁이 있던가 아니면 어떤 거를 정리정돈을 못 하시면은 내리 삼재는 삼 년이에요. 삼 년 운기로 조금 되게 좀 안 좋은 운기예요. 그러니까 올해는 정축생 소띠 같으신 어르신 같은 경우는 조금 뭐라 그럴까, 음, 우리가 이런 말이 있어요. 군대 갔을 때 이제 말년 휴가 나갈 때는 그런 말이 있죠. 낙엽 박는 것도 조심하라. 이런 식으로 되게 언제 내가 해운연단이 병이 되건 내가 환경적이 되건 언제 터질 수 없는, 언제 터질 수 없는 시간폭탄 같은 애예요. 그러니까 올해는, 어, 축이 이 삼재 중에서 연세도 있으시겠지만은 운이 천구백삼십칠 년생 정축생, 어, 소띠하고요. 최고, 어, 축이 걱정되는 나이는 어, 말 그대로 사십칠 세 쭉 말대로 천구백칠십삼 년생이랬죠. 운은 좋은데 보이지 않는 어딘가 모르고 시비 다툼, 인간 망신, 관재, 시비가 조금 더 축띠가 좀, 음, 사십칠 세가 걱정되는 나이고 띠예요.